더쿨뷔스티에 세트고요. 일단 소재가 완전 아이스 쿨 소재라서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아요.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고, 그리고 총장 조절까지 돼서 이런 바지랑 세트지만 알죠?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바지랑 세트라도 Y존 부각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잘 못 입잖아? 근데 엉덩이 하면 앞에 Y존 다 싹 가려주고 총장 조절이 되기 때문에 키 큰 언니들이든지 키 작은 언니들이든지 다 신경 안 써도 돼요. 신경 안 써도 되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 바지도 쭉쭉 스판 완전 좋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밴딩도 너무 좋고, 이렇게 보면 언니들 이렇게 바지를 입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부각이 되거든. 근데 이제 이 비스티에 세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가려주면 완전 너무 귀엽기도 귀엽지만 커버도 다 되고 너무 예쁘죠? 뭐 안에 이렇게 저처럼 티 같은 거 입고 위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아무것도 안 입고 요거 입고 위에 가디건을 걸치셔도 되고 언니들. 이렇게 저렇게 입으시면 돼요.